반갑습니다. 서준 파파입니다. 오늘은 휴먼스케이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어, 오늘은 차트 분석 후에 제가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눈치채셨을 텐데 어, 제가 한달 만에 깜짝 선물 가져왔고요. 이전에 깜짝 선물 드렸었을 때한달 전에 제가 솔라 예, 추천해드렸죠. 일주일 동안 200% 가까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예, 정확하게 200% 상승하고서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강한 상승력을 보여줄 코인입니다. 해당 코인은 재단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 코인이고요. 어 재단에서 투자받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 재단에서는 지금 물량을 좀더 추가하겠다라는 보고서를 오픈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재단에서는 자기네들이 원하는 가격대까지 끌어올리려면은 최소 300% 이상 현재 가격에서 300%이상 급등을 해야지만 자기네들이 만족할 수 있는 어떠한 이런 결과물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최소 300% 이상 보고 있고요 이번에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코인입니다. 예, 제가 차트 분석 후에 해당 코인 어떤 건지 예, 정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지해 주고 분석해 주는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해당 프로그램은 어떤 식으로 급등 코인을 찾는지, 어, 그리고 사용 방법, 그리고 받을 수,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도 영상 후반부에다 기재해놨으니까 꼭 참고하시고요. 못 받으셨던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해당 프로그램 받으셔가지고 수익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러면 휴먼스케이프 코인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휴먼스케이프 코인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해당 코인 같은 경우는 건강 관련 코인이기 때문에 그렇다 할 호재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도 거의 한17% 가까이 상승을 시키고 다시 또쭉 빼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오늘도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 보이면서 어제 고점 잡으셨던 분들은 최소 20% 가까이 예, 손실을 보고 계실텐데 예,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어떤 식으로 빠져나오지 말씀드릴 거고요 우선은 이 휴먼스케이프 한번 살펴보자면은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는 사, 차라리 뭐 차트는 참 의미가 없습니다. 차트는 의미 없기 때문에 한가지만 말씀드릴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휴먼스케이프 시총이 어마어마 무시하게 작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하는 어떤 주체가 있다 하시면은 예, 충분히 핸들링 가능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한다고 예, 갑자기 들어가시는 거 그거는 아, 그 매매 습관 정말 버리셔야 되고요. 휴먼스케이프뿐만 아니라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나스닥은 하락을 하고 있고요. 나스닥은 하락을 하게 되면은 비트코인은 상승을 코인은 이제 상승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코인들도 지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하 지금 미국에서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나 있죠. 계속. 근데 해당 부분에 진전이 없자 지금 디폴트 되는 거 아닌가? 예, 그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우려의 목소리 때문에 시장이 조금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채 한도 부분에서는 데드라인이 6월 1일까지이기 때문에 어 지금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해당 이슈 해소하지 못하면 엄청나게 큰 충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우리도 이제 코인 거래는 하지만 이 부채 한도 관련해 가지고 예, 계속해서 예의주시 하셔야 됩니다 어, 왜냐면 지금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이든 뭐든 계속 박스권을 그리면서 행보를 하고 있는데 원래는 나스닥이 떨어지면은 비트코인이 상승을 해야 되는 게 정상인데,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뭐가 있다? 네, 6월 15일날 금리 인상 발표가 있죠. 해당 이슈 때문에 계속해서 박스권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중요한 거는 옐런의, 예, 미국 옐런 재무장관, 옐런 재무장관의 연설이 있습니다. 음, 옐런 재무장관 같은 경우는, 예, 등락이 좀 심하게끔 연설을 합니다. 예, 말 실수도 많이 하고요 어 급등을 할수 있게끔도 얘기도 많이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유심히 지켜보셔야 될것 같고요. 아마 지금 부채 한도 협상 관련해가지고 옐란 장관이 또 이야기를 하면은 급 급락이나 등등 예 어떠한 방향들이 정해서 다시 한번 시장의 방향성의 전환을 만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우리에게 좀 희망적인 소식을 좀 전달을 해자면은 지금 홍콩이 예 홍콩에서 6월달부터 6월달부터 개인들이 코인 거래를 할수 있게끔 예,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과거에 지금 중국 자본이 들어오면서 불장을 한번 맞이를 했었죠. 하지만 지금은 중국이 코인 관련해서 규제를 하기 때문에 해당 자금이 빠져서 거래량이라든지 뭐 거래자금이 많이 빠졌는데 다시 한번 외부 자금이 들어오면서 어, 상승할 수 있는 상승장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적으로는 휴먼스케이프 어제든 그제든 예, 고점에서 잡으셨던 분들 어, 어떤 식으로 빠져나가야 되는 전략적으로 제가 방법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예, 꼭 손실 많이 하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300% 예, 상상할 수 있는 급등 코인도 가져왔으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서 해당 코인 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지고 계시는 종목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예, 간단하게 문의 주시면 도와드릴 거고요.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께서 이 비트코인 SV에 물렸는데 뭐 대응 방법이 없나요 하고 이 여쭤보셨습니다. 어, 상당히 고점이라서 예, 빠져나올 수 있는 방법이 쉽지 않아 보였는데. 제가 분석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프로그램에서 다시 한번 돌려보니까, 이 세력들 진입 구간 얼마 남지 않았었고요. 그래서 제가 목표가 부분도 말씀드렸고, 네, 물타기 구간도 말씀드렸습니다. 네, 다행히도 오차 범위가 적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고점에 매수하셨던 구독자분도 내 네, 수익 만드셔서 나오셨고요. 가지고 계시는 종목 궁금하시면, 간단하게 하단의 번호로 궁금하신 종목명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안에 분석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문의주셔서 제가 힘 닿는 대로 답변은 드리고 있는데 혹시나 조금 늦어질 수 있는 점 양해 바라고요 혹시 뭐 리딩 방이냐 아니면 뭐 돈을 내야 되냐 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하는 거이기 때문에 딱 구독과 좋아요 이거 두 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깜짝 선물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서준파파만 믿으십시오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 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코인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등쳐먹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실제로 보고서가 올라와서 실무자들의 서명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고요. 왜 그런지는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코인명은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예, 코인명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어, 다른 뭐 유튜브들처럼 단순하게 올라갈 거예요. 뭐적극 매수하세요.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아, 제가 누굽니까 분석을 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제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왜 급등할 수 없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좀해 드릴 건데, 예를 들면, 서준파파 코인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고 칩시다. 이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러면은. 근데 해당 회사는 자기 자본으로는 회사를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금 받아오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재단에서, 재단에서 투자를 받는 건데요. 재단에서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투자를 하게 되고 해당 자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서준파파를 발행한 회사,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한 회사는 서준파파 코인을 이 재단에게 일정 부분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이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그러면 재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어, 요즘처럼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좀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으로 우린 투자를 더 진행할 것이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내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준파파 코인을 네, 추가적으로 더 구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얼마에 구입할 것이라는 것을 공식화 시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공식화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커지기 때문에 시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코인이 안정화가 된다고 라 보시면 되고요. 안정화가 된다는 것은 시총이 늘어나면 당연히 자그마한 세력들이 시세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두 가지 효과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어마어마한 급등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심히 보던 코인이었고 해당 코인 보고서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어, 예전에 TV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TV가 맛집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맛집 사장님이 모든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터가 이런 거 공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돈벌수 있는 기회, 예, 돈벌수 있는 방법 알려줘도 안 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오늘 돈벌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예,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예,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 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예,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예, 제가 만든 AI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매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어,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예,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네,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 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수익률과 손절가까지의 예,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